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신인균 대표의 휴가 일정으로 인해서 디펜스 브리핑을 편집국장인 제가 대신 진행하게 됐습니다. 다음 주 신인균 대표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제가 대신해서 디펜스 브리핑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도 해외 각국의 흥미로운 군사 소식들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단신 5가지, 메인 뉴스 2가지를 들고 왔는데 하나는 중동 소식이고 다른 하나는 미 해병대 소식입니다. 특히 두 번째 미 해병대 소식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정말 드론에 진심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인데 중국에게는 그리 좋지 않은 소식 같습니다. 자, 먼저 단신 브리핑 먼저 듣고 가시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전국에 음향 센서를 설치해 러시아군의 드론 접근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새로운 조기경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고가의 레이더보다 저렴한 음향 센서를 이용해 대략적인 드론 이동 방향을 알 수 있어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미군도 이 시스템에 대한 분석과 연구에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우크라이나가 가장 많이 맞고 있는 이 드론은 이란이 개발하고 현재는 러시아에 생산하고 있는 샤히드 136 드론이죠. 이 드론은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또 일반 오토바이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자, 우리가 대로변에 사시는 분들은 잘 알 겁니다. 오토바이라든가 머플러를 개조한 이런 차량들, 소위 말하는 폭주족이라고 하죠. 이런 차량들이 도로를 지나갈 때 그 소리가 엄청나게 울리지 않습니까? 이 샤히드 드론도 마찬가지로 원거리에서부터 이 소리만 들어도 아, 드론이 날아오는구나 알 수 있을 정도로 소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소음을 듣고 아, 어느 방향에서 드론이 날아오는구나 라고 판단해서 대공사격 모드에 들어가는데, 우크라이나가 이 점을 착안해서 각각의 음향 센서들을 전국 각지에 깔아놓고 이것들을 네트워킹을 하면 어느 방향에서 드론이 어느 방향으로 날아가는지 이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서 일종의 조기경보망을 구축을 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대공무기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얼마 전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맥심 기관총 이런 것들까지 끄집어내 가지고 와서 차량 위에다가 탑재한 다음에 이동식 방공단이라고 하는 그런 부대를 지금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향 센서를 가지고 어느 지역에 드론이 나타났다, 어느 방향으로 간다 라고 경보가 울리면 이 기관총을 탑재한 트럭을 그쪽으로 갖고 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발사하는 그런 방식인데, 기존의 레이더와 미사일을 통합한 방공 시스템보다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물론이고 미국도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5개 업체가 경쟁하고 있는 미 공군의 무인 전투기 구매 사업이 조만간 3개 미만으로 줄어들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미 공군은 3개 업체들을 모두 선택해 대량 구매하는 방안을 희망하고 있는데 예산 부족 때문에 2개 업체 모델만 도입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미국이 중국에 맞서서 부족한 전술기 숫자를 메우고 이 전술기의 작전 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유형의 로열 윙맨이라고 하죠. 무인 전투기를 도입하려고 하고 있는데 참가를 희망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너럴 아토믹스 같은 그런 드론 전문 업체도 있고, 보잉도 호주에 판매했던 고스트뱃이라는 무인기를 가지고 미공군에 출사표를 던진 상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리퍼 무인기의 스텔스형 어벤져라고 하죠. 이것도 지금 나와 있고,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보셨던 발키리도 후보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각각의 기종들이 가지고 있는 성능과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미공군은 시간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하나를 전부 다 비교 평가하기 전에 일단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해놓고 동시에 여러 종류를 대량으로 구매해서 또 이것을 임무에 따라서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한다, 이런 구상이었는데, 프랭크 켄달 미 공군 장관에 따르면은 예산이 부족해서 일단은 세 가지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두 가지 정도만 도입을 해서 임무에 따라서 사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공대공 교전용, 공대지 교전용 이런 것들 나눠가지고 임무에 맞게 특성화해서 사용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과 나토의 동시 대량 주문으로 가격 하락이 예상됐던 보잉 E7 웨지테일 조기경보기가 엔지니어링 이슈로 예상치 못한 가격 인상 압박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 공군과 보잉의 계약이 차일피일 미뤄지면서 미 의회에서는 이미 개발돼 사용 중인 기성 제품에 왜 기술적인 문제가 생기느냐며 보잉과 공군을 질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잉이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미 공군 물량만 26대가 넘죠. 그리고 기존에 우리나라라든가 호주, 튀르키예 같은 여러 국가에 판매됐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사실 검증이 됐고 개발도 다 끝난 상태입니다. 미 공군이 긴급하게 기존의 E3 센트리를 대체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E7을 선택한 것인데, 그런데 보잉이 갑자기 엔지니어링 이슈가 있다, 테크니컬 이슈가 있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가격 인상을 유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보잉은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KC-46을 통해서 굉장히 큰 손해를 봤고요. 사업 일정이 많이 delay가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T-50을 제치고 선정됐던 T7, 이것도 사실 고정가 계약을 해서 굉장히 낮은 가격에 덤핑을 해서 제시를 했는데, 이미 지금 개발 기간이 굉장히 늘어나고 추가 개발 소요, 결함들을 해결해야 되는 그런 소요들이 생겨서 조단위 손실이 발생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메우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분야에서 전체적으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데, 아마도 보잉이 이 생각을 가지고 이 E7 사업에 접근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퇴역 시기가 한참 지나 미국 내에서도 노령기 학대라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노후화된 KC-135 공중급유기가 또 개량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미국 자율비행기술 개발업체 멀린이 미 공군이 대량 보유 중인 KC-135를 무인화시키는 기술을 제안했습니다. 미 해군에서는 무인 공중급유기 MQ-25 전력화를 서두르고 있는데 공군에서는 60년 넘은 노령기체가 드론으로 변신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이 사진에서 보시는 KC-135는 가데나 공군기지, 그러니까 한반도 유사시에 달려오는 공중급유기인데요. 이 공중급유기 가장 젊은 기체가 1965년도에 생산된 기체입니다. 저희가 이 공중급유기라든가 각종 항공기들을 추적을 하면서 serial number를 보는데 이 serial number의 앞부분에 보통 60, 61, 62 이렇게 되어 있는 요게 생산 연도입니다. 대부분 63에서 65, 뭐 심한 것은 60이나 61도 있는데 50년대에 생산된 것들은 대부분 퇴역을 했지만은 그래도 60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것들이 지금 대량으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노후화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 KC-135는 6.25 전쟁 끝나고 나서 그 다음 해부터 발주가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시간상으로 따지면은 거의 70년에 가까운 나이를 자랑하는 엄청나게 노후화된 기종이죠. 자, 그런데 미 공군 워낙에 공중급유기 숫자가 제한돼 있고 부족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민간업체에 외주를 줘서 이 민간업체 공중급유기로부터 미 공군이나 해군 전투기가 급유를 받는 그런 서비스도 받고 있는데, 이렇게 부족한 공중급유기를 메우기 위해서 이 노후화된 KC-135를 퇴역시키지 말고 드론으로 만들어보자, 이런 제안이 나온 겁니다. 미 공군 입장에서는 솔깃할 수도 있고 정말 이 지긋지긋한 노후기체 빨리 퇴역시켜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있을 텐데 과연 미 공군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최근 F-15EX 전투기 전력화를 시작한 미 주방위 공군이 F-35 대신에 F-15EX를 더 많이 공급해달라고 국방부에 정식 요청했습니다. 현재 104대로 계획된 F-15EX는 주방위군의 모든 소요를 충족하지 못할 것이고 F-35의 인도 지연을 감안하면 주방위군의 노후 전투기들은 F-15EX로 대체하는 것이 맞다라는 요지인데 성사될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주방위군에서 가장 높은 사람, 주방위 공군 총감이 직접 요청한 내용입니다. 지금 미공군 주방위군은 F-15도 있고 16도 있고 A-10도 있는데 A-10은 일단 퇴역이 확정됐고요. F-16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산 공장이 그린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물량을 소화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F-16V도 있고 기존 C형을 개량해야 되는 그런 소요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미 주방위 공군에서는 F-15EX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보잉이 계속 납기 지연 상황을 보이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납기 적체 물량이 F-16보다는 훨씬 낮고 작전 능력 면에서도 훨씬 낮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전투기는 두 명이 탑승하죠. 주방위 공군 같은 경우에는 파트타임입니다. 풀타임으로 근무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은 이 조종사들은 연간 몇 일, 몇 시간 정도 이렇게 딱 정해놓고 비행을 하기 때문에 정치적인 판단을 해도 고용 창출이라는 면에서 2인승 전투기가 조금 낫죠. 그래서 주방위 공군에서 계속해서 이 2인승 F-15EX 전투기를 추가로 구매해달라는 요청을 계속하고 있는데, 원래는 48대였다가 이게 가장 많을 때는 144대까지 소요가 올라갔다가 현재는 감축돼서 104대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주방위 공군에서는 이것을 더 늘려서 144대 플러스 알파로 해달라는 것인데, 마침 지금 찰스 브라운 합참의장도 이 F-15EX에 대해서 굉장히 후한 평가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의 메인 뉴스입니다. 이란이 정말 간이 부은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을 상대로 도발을 했는데 이스라엘이 과연 어떤 대답을 내놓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최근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상대로 한 전면전 준비에 착수한 가운데 이란에서도 이상 징후가 포착됐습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의 F-35 배치기지 모형을 지어놓고 탄도미사일 집중 공격 훈련을 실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가 현지 시각 2월 13일 이스라엘의 F-35 전투기 운용기지에 대한 타격을 상정해 미사일 발사 훈련을 실시했으며 모든 미사일이 정확히 명중해 표적이 완벽하게 파괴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란 당국은 현지 시각 2월 14일 관영 매체를 통해 전날 있었던 지상과 해상에서의 탄도탄 발사 훈련을 소개했습니다. 이란 당국은 자신들이 드론 항모라 주장하는 유조선 개조 특수임무함 샤히드 마흐다비의 갑판에 컨테이너 위장 발사대를 설치한 뒤 여기서 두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란 측은 이 미사일이 1700km급 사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이스라엘을 타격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란은 이날 중부 지역에서 이스라엘의 전략 군사시설 타격을 상정한 모의 타격 훈련도 실시했습니다. 이날 가상표적은 이스라엘의 전략기지인 팔마침 제30 공군기지의 형상을 본따 만들어진 시설이었습니다. 이곳은 이스라엘의 공군기지이자 우주기지로서 최근에는 F-35 전투기 전력이 배치되고 있는 핵심 시설입니다. 이스라엘은 지난 1월 18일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직접 이 기지를 찾아서 F-35I 전투기를 배경으로 이란에 대한 직접 타격 경고 메시지를 낸 바 있었습니다. 이란의 이번 훈련은 당시 네타냐후 총리가 던진 경고에 대한 테헤란의 대답으로 풀이됩니다. 특정 시설의 모형을 건설하고 그곳에 대한 타격 훈련을 보여주며 위협하는 것은 북한이 주로 해왔던 무력 시위 형태인데요. 초록은 동색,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틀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이 샤히드 마흐다비, 이란이 드론 항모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일반 컨테이너선을 대충 개조해서 그 위에 헬기나 드론 좀 올려놓고 사용하는 그런 배인데, 여기에 일반 상용 규격 40피트 컨테이너 안에 탑재된 탄도미사일 발사기를 설치해놓고 여기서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이란은 이 미사일이 1700km 정도 사정거리가 나온다라고 했는데, 이 13일 날 이란이 항행경보, 비행경보를 해서 그 노탐을 했던 그 공역을 살펴보면은 실제 비행거리는 한 460km 정도 나왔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번 훈련은 이 배에서 발사하는 탄도미사일, 그리고 육상에서 발사하는 탄도미사일, 이것을 동시다발적으로 투발해서 이스라엘의 전략 거점을 타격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적용됐는데, 이란이 공개한 이 시나리오에서 보면 가상 목표물은 이스라엘의 공군기지였습니다. 이번에 이란의 타겟이 됐던 팔마침 공군기지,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울 밑에 있는 수원기지 정도 되는데 한 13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저도 이스라엘을 방문했을 때 이 기지를 방문했던 적이 있는데, 이곳은 이스라엘군의 방공사령부가 위치해 있고요. 드론 부대와 LO2 방공포대, 그리고 우주발사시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드론을 운영하던 이 격납고를 활용해서 F-35I를 배치해서 가자 지구를 공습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그런 기지인데요. 1월 18일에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이 기지를 방문해서 F-35 전투기의 작전 상태를 점검을 하고 이란을 직접 때릴 수 있다. 우리가 테헤란을 직접 타격하지 못한다고 누가 그러더냐, 이런 말을 했었죠. 이렇게 위협을 하니까 이란에서도 이에 대한 대답으로서 이 팔마침 공군기지를 타격하는 그런 훈련을 무력 시위 성격으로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특정 가상 목표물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때려 부수는 그런 무력 시위, 이런 거는 전체주의 국가들이 굉장히 잘하는 행동이죠. 북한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이나 김관진 당시 국방장관, 이 두 분의 사진이라든가 이런 모형 같은 것들 만들어 놓고 뭐 총을 쏜다거나 뭐 개를 달려들게 해가지고 물게 한다거나 이런 짓들도 했었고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청와대를 모의해서 가상의 어떤 훈련장을 지어놓고 특수부대가 타격하거나 방사포가 타격하거나 이런 훈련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이란이 정말 이스라엘 상대로 해서 정말 미친 듯이 지저대고 있는데, 만약에 이란이 이 팔마침 공군기지에다가 미사일을 쏘게 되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대답할까요? 당연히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제리코2 핵미사일이죠. 테헤란에다 이것을 날려서 테헤란을 초토화시키겠죠. 사실 억제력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수단도 수단이지만 의지가 제일 중요한데, 이 네타냐후 내각에 있는 사람들은 강경파들이 많기 때문에 이란이 실제로 팔마침 기지를 공격한다.
핵무기를 맞을 각오를 하고 공격을 해야 될 겁니다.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꽤 흥미로운 소식인데 중국한테는 굉장히 나쁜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살다 살다가 마약 카르텔이 인류사에 도움이 된 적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특이한 소식인데 어떤 소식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백해무익한 악의 집단 그 자체인 중남미 마약 카르텔이 미국에 도움을 주는 희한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 해병대가 남미 마약 카르텔의 일명 마약 잠수정에서 영감을 얻어 신형 드론 시제품을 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미 해병대가 남미 마약 카르텔의 일명 마약 잠수정에서 영감을 얻은 다목적 수상 드론의 시제품 제작을 완료했으며 곧 이 드론의 해상 시험이 실시될 것이라고 미 해군연구소가 현지 시각 2월 13일 보도했습니다. 미 해병대가 새로 제작한 시제품은 그동안 카리브해 일대에서 여러 차례 적발됐던 남미 마약 카르텔의 수제 잠수정과 거의 유사한 반잠수정 형태의 무인 수상 드론입니다. 미 해병대는 이 드론에 물류 드론이라는 분류명을 붙였습니다. 미 해병대 관계자는 이 드론이 적의 해상 보급로 차단이 이루어지고 있는 환경에서 재보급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개발됐다면서 이 드론이 실전에 배치되면 매우 다양한 임무를 소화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미 해병대 전투개발 및 통합 담당 부사령관 카스틴 히키 중장은 이 드론은 소모성 드론이라고 해도 될 만큼 매우 저렴하고 만들기 쉽다면서 단속에 걸리지 않기 위해 만든 마약 잠수정에서 영감을 얻어 만들어진 만큼 적이 탐지하기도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드론은 매우 소형으로 미군 상륙함이나 스피어헤드급 고속 수송함으로도 실어 나를 수 있을 정도로 운반성이 뛰어난데요. 이 드론 내부에는 해병대 네메시스 프로그램을 위한 NSM 대함미사일 canister 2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갖췄습니다. 미 해병대는 이 물류 드론을 도서지역 보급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물론 내부에 탑재한 canister에서 직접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는 방안도 추진 중인데요. 이런 드론이 대량으로 배치되면 중국도 꽤나 골치 아파질 것 같습니다. 자, 이 뉴스가 나가는 시점에서 이틀 전이죠. 현지 시각으로 2월 14일 아침에 흑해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자폭 수상 드론으로 러시아군 상륙함을 또 한 척 격침시켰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드론은 현대전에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새로운 무기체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미 해군이 부족한 수상 전투함을 메우기 위해서 당장 내년부터 연간 최소 120척의 자폭 드론을 구매하겠다, 이렇게 지금 예산안을 반영을 해놨습니다. 미 해병대도 여기서 가만히 있진 않겠죠. 2020년에 데이비드 버거 당시 해병대 사령관의 대대적인 해병대 개편 프로그램에 의해서 미 해병대는 이제 상륙작전 대신에 해상 차단, 이 네메시스라는 이름도 거기서 따왔죠. 해군 해병대 원정 선박 차단 시스템의 약자인데, 말 그대로 도서 지역을 대함미사일로 쭉 연결해서 이 연결된 차단선 밖으로 중국 해군 함정이 못 나가게 하겠다. 이것이 미 해병대의 미래 작전 개념 핵심입니다. 여러 종류의 드론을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데 미 해병대가 이번에 밝혔던 것처럼 이 반잠수 드론은 무인 수상정보다 탐지될 가능성이 매우 낮고 그렇다 보니까 중국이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무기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북한의 반잠수정 때문에 굉장히 큰 골치를 썩었었는데 이 반잠수정 같은 경우에는 전방 관측을 위한 마스트만 아주 작게 상부에 살짝 볼록 튀어나와 있고요. 이 튀어나온 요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선체 대부분은 물속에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탐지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반적인 선박의 대수상 레이더로 이 해수면을 스캐닝을 하면은 보통은 파도가 치는 해역에서는 이 파도 때문에 이 파고와 파고 사이에 가려진 이 소형 선박이나 반잠수정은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공중에서 밑을 내려다보면서 수상에 있는 물체를 추적하는 해상 초계기도 마찬가지인데요. 물 위로 삐져나와 있는 부분이 워낙 작다 보니까 이것을 레이더로 탐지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멕시코 마약 카르텔이 남미에서 미국 본토 혹은 멕시코 중간 기착지까지 마약을 실어 나를 때 이걸 사용했는데 대부분 상태를 보면은 마치 가래수공업으로 만든 것처럼 대충 용접해서 물에 가라앉고 적당히 뜰 수 있게끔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 이 히키 중장이 얘기했던 대로 이 미 해군의 신형 드론도 그와 거의 비슷한 개념으로 만들어지고 다만 조선소에서 찍어내듯이 만드니까 생산 비용이라든가 시간은 훨씬 더 적겠죠. 일단 미 해병대는 이거를 NSM 미사일의 보급용으로만 사용한다 라고 밝혔는데 이렇게 좋은 플랫폼이 있으면 당연히 미사일 발사 플랫폼으로 사용하는 걸 생각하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당장 내년부터 미 해군은 수상 자폭 드론을 수백 척 단위로 구매를 한다 라고 하고 있고 당장 내년 혹은 내후년부터 미 해병대는 탐지가 거의 되지 않는 반잠수정 형태의 미사일 플랫폼을 배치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되면은 서태평양 지역, 우리 한반도 주변이나 오키나와 주변 해역은 말 그대로 이런 드론의 바다가 될 것 같은데 중국이 최근 몇 년 동안 굉장히 많은 군함을 만들면서 이 서태평양 지역에서의 주도권을 장악하려고 노력해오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미국의 드론 때문에 중국의 이 노력이 수포가 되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디펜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